아무리 마라왕이 사람 같지 않게 생겼어도 그래도 왁구로는 추우먼보다 마라왕이 잘생겼지.
야, 진짜 내가 스스로 저보고 잘생겼다 얘기는 안 합니다. 네, 잘생겼다고 생각도 안 하고 덕연이하고 그냥 되게 유치한 건데 덕연이하고 저하고 얼굴을 비교한다고요?
오라베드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김윤형님 보다님 풍선 감동으로.
세상 진짜 많이 좋아졌다.
얼굴 대결 다음 주에 한번 가나요?
얼굴 대결이요?
네.
하는 것 자체가 존심 너무 상해서요.
<laughs>
진짜 세상 많이 좋아졌네요. 예. 정말 민주주의 사회 좋아. 생각나는 대로 다 씹으릴 수 있어. 아주.
복제자 추영님 솔직히 마라입니다.
참나.
감사합니다.
덕연이 얼굴에 대해서 동질감을 느끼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시네.
황두꺼비 VS
예? 굉장히 많으세요. 그 정도밖에 안 됩니까, 여러분? 예?
트렌디면 추맨이 밀리지 아무래도 40대인데.
트렌디? 지금 덕연이 얼굴 보고 트렌디? 덕연이 얼굴이 트렌디하다면 저는 이 나라를 뜨겠습니다. 그게 트렌디한 얼굴을 하면 저는 이 나라에서 살 수가 없어요. 저의 그 눈의 기준이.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난 방송 나온 사람이고 대중적인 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저는 방송 못하죠.
쌤쌤님 형 후달려.
후달리기니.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후달려?
오늘 뜨게 아니 그냥 덤덤하게 넘어가시면 되지 괜히 언성 높아지시는 거 보니 확실히 불안하시고 그냥 그런 표하지 말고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와!
이 났나요?
사장님이다!
그래도 추맨이죠. 맞죠?
클럽
왜 사장님이 이거 보세요. 벌써 나오잖아. 덕연이가 만약 여기 앉아있잖아요.
그래도 추맨이
사장님도 눈이 있습니다. 광고 안 합니다.
덕연씨가 광고하시면 광고
야, 이거 끝난 거 아니냐?
<laughs> 거봐.
<laughs>
됐어?
그렇지 솔직히 얼굴만 따지면.
됐다. 야, 이제 마침표다.
야, 사장님이 여기서 끝내주시네.
네.
아, 뭐 외모 디스했다고?
그게 그거였어요. 처음에 주헌 형이 그 얘기를 꺼낸 게 아니었어요.
음.
누가 그래도 다 늙은 추맨보다는 황덕연이 훨씬 잘생겼지. 거기서 시작했어요. 그래서 주헌 형이 그게 무슨 소리냐고.
아니 근데 급발진을 엄청 했다고. 아니 근데 원래 진짜 잘생긴 사람들은 그런 거 얘기해도 콧방귀도 안 끼거든요?
그죠?
아다야. 자, 하나. 누가 잘생겼어? 자, 하나, 둘, 셋. 이유는? 한 줄 평.
뭐 외모 평가에 이유가 필요한가요? 눈에 보자마자 그냥 확 들어왔기 때문에 이목구비의 차이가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 A4의 화질이라고 생각되지 않는 눈빛, 큰 코. 옛날부터 코가 큰 사람은 무조건 미남으로 인정하는 얘기가 있었고, 그에 반해서 이 형은 애매해요. 예, 귀여운 매력이 있지만 잘생긴 건 역시 이 형이다.
애매하다. 그러면 이렇게 둘은?
이렇게 둘이요?
응.
둘 다 코가 크니까 그냥 동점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누가 잘생겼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무효표.
이걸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자, 여러분 봅시다. 이 사진은 그래도 비교적 좀 멀끔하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본인이 약간 턱도 이렇게 올리고 이런 사진이고, 덕현이는 이건 약간 두꺼비 떼죠?
음,
우리가 얼굴을 봤을 때 조합도 중요하지만 이목구비를 따로 떼놓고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 스쿼드를 평가할 때 전체를 평가하기도 하지만 포지션별로 따로 떼서 보기도 하니까.
음,
눈! 주헌이 눈이 굉장히 큽니다.
음.
눈이 크고 쌍꺼풀이 아주 뭐 짙게 있지는 않지만 있는 눈인데, 덕현이도 눈이 작은 건 아닌 눈은 저는 이주헌 승이라고 봅니다.
눈 이주헌.
예, 이거는 이주헌 승이다. 눈썹으로 봤을 때는 둘 다 박복한 눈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눈썹이 끝으로 가면서 없어져요.
음,
관상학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나중에 이제 말년이 안 좋을 수가 있다.
음,
둘 다 좀 조심하셔야 되고, 코로 봤을 때는 이거는 이주헌의 압승이다. 주헌이 형 코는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음. 2승 1무.
엄청 크고 높아요. 근데 이제 주헌이 형이 이제 좀 단점이라고 한다면 약간 그 길고 큰 하관, 뭐 이런 부분을 얘기할 수 있겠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이제 덕현이는 이제 얼굴에 살이 좀 많으니까 그 부분은 뭐 그냥, 예, 뭐
음, 음, 음. 아, 그러면 이주헌 2승 2무.
그렇죠.
어, 네.
그러니까 여기 이제 2무 2패라는 거죠, 덕현이. 근데 덕현이가, 예,
그러면,
뭐 하는 건가요?
얼굴 평가요.
<laughs> 얼굴 평가를 왜 하는데?
지난 주말에 했었잖아.
<laughs> 이것도 찍어?
그럼요.
아니 그리고 얼굴 평가하는데 저 한마디만 해도 됩니까?
예.
이거 한마디 하고 평가하는 거죠.
예, 본인이니까.
빠지겠습니다.
네네네.
네, 빠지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네.
이거 자체가 자신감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형님 모자 쓰고 계시잖아요.
전공을 잘 질러.
<laughs> 네.
예. 근데 뭐 사실 주헌이 저렇게 얘기해도 지금 2승 2무로 이미 이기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하관에 대해서는 저는 황덕연 승.
예.
왜냐면 주헌이 형이 이제 하관은 본인이 또 컴플렉스예요.
어, 음,
그런 부분이 있고, 얼굴 크기와 길이 면에서도 역시 이거는 또 덕현이가 승리할 수 있다.
오, 동률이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되죠? 동률이죠.
얼추 동률.
역시 캐스터의 백미는 엄대 엄이거든요.
엄대엄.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그걸 하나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신장을 포함해서 볼 것이냐, 따로 떼서 볼 것이냐.
외모니까 봐야죠.
아, 봐야 된다.
네.
여러분 신장을 포함해서 봐야 된다고 생각하나요?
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주헌 승으로. 예, 근데 다만 이제 덕현이가 약간 노출을 꺼려하는 게 있어.
이전승. 음, 음.
저는 주헌이까지 다 봤거든요. 근데 뭐 젖꼭지부터 이제 속속들이 다 봤는데 색깔 면에서는 굉장히 불리합니다.
아, 젖꼭지 색깔 1패.
색깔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젖꼭지뿐만이 아니야. 색면에서는 색소 침착이 많이 돼 있어요.
아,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불리한 면이 있다. 근데 덕현이 내가 본 적이 없어. 이 본인이 먼저 뭐네 가리고 다니니까. 그래서 약간 젖꼭지가 3개 내지 없다거나 뭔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라는 좀 의구심이 생기기는 한다. 예.
거의 막상막하. 아, 마카마카?
막상 막하죠. 그렇죠. 마카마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아, 종합적으로.
그래서 저는
아, 이주헌. 색소의 핸디캡을 이겨내고.
그래서 이제 주헌 형이 평상시에 이렇게 그지같이 하고 다니더라도 실물 가서 보면 주변에 다니는 팬분들이 되게 훤칠하다, 잘생겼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주헌의 강점이 있지 않나. 이제 안 하면 나중에 생각도 삐져.
네. 아, 지금 이, 그쵸.
뒤끄리는 스타일이야.
2승. 자, 누군가요, 당신은?
아, 저요? 아, 이거 다 하는 거예요?
다 하는 거야.
당연히 주헌이 형이죠.
오, 당연히.
이유는?
일단 덕현이 형 실물을 안 봤으면은 일단 물론 덕현이 형 선택할 수 있겠지만 그 실물을 본 사람으로서는 당연히 주헌이 형을 꼽을 수밖에 없다. 덕현이 형 멀리서 보면은 다리가 골반이 여기 있어요.
그러면 결국에 주헌 형이 잘생겨서가 아니고 덕현이 형이 못생겨서다?
아니, 주헌이 형 잘생겼죠.
오.
실제로 만나면은 되게 비율 되게 좋고 딱 보자마자 드는 생각이 아, 역시 운동선수 운동선수.
너 오늘 잘한다? 너 뒤에 눈 달렸냐?
아, 근데 솔직히 이 사진은 솔직히 주헌이 형이 압살인 것 같은데.
아, 그냥.
그냥? 제가 입사하고 평균치를 따져봤을 때 주헌이 형이 압살입니다.
아, 4대 0.
4대 0.
오케이, 압살.
압살.
<laughs> 개인적으로 둘 다 별로 사이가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두 사람과 다.
네, 좀 두 분 다 쌓인 게 많긴 한데, 근데 제가 덕현이 형을 되게 좋아하는 형이긴 한데 편집할 때 좀 보기 빡셀 때가 있어요.
아, 네?
제 마스크 왜 썼어요?
제가 오늘 비비크림 안 발랐다고.
아, 메이크업 안 하고
아, 저 원래
네, 기습적으로 카메라 들이대니까.
얼굴 나온 거 안 좋아해요.
<laughs>
두 분 비교하면 솔직히 주헌이 형 압승이다.
압승이다.
네.
5대 0. 캠프님.
네.
네, 둘 중에 누가 잘생겼는지 아주 적나라하게 선택하고 평가해 주시길.
저도 당연히 주헌이 형이 잘생겼고.
아, 당연히.
네. 저는 약간 첫인상 생각해보면 주헌이 형은 생각보다 화면보다 실물이 훨씬 나은.
그런 얘기 많죠.
덕현이 형은 네, 처음에 좀 진짜 못생겼다.
네. <laughs> 아, 처음 봤을 때 느낌이 진짜 못생겼다.
여자친구한테 옛날에 물어본 적 있어요.
아, 진짜?
아니, 덕현이 형 여자친구 소개시켜주려고.
응. 아.
얼마 전에 이제 FA 됐잖아요. 네, 사진을 보여준 적이 있었는데 약간 소개팅 나가서 두꺼비가 나오면은 어떡할까 약간 이런 얘기를 했어요. 또. 그래가지고 근데 또 막상 주헌이 형이 소개팅에 나오면은 키도 크고 약간 이렇게 뚜렷하게 생긴 사람이 약간 소개팅 같은 거 나갔을 때 유리한 면이 있거든요.
그치. 인상에 남지.
네. 그래서 저는 주헌이 형.
아. 사실 저는 무승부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딱 한 부분 때문에 이 사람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건 바로 추멘. 추멘의 이 가운데 박힌 제3의 눈, 배연정정. 이게 아주 매력 포인트거든요. 눈이 하나 더 있다. 그래서 플러스 1점 이주헌 승.
아, 그걸 빼면은 똑같다.
무승부.
그걸 빼면 똑같다.
가운데 눈이 하나 더 있다. 눈이 많은 게 다다익선. 그래서 이주헌 승.
근데 얼굴에 점으로 따지면 덕현이 형이 훨씬 많은데.
아니야.
이건 뭐 눈이라고 볼 수 없어. 이 정도는 돼야 돼.
아, 그 정도 위치. 오케이.
천진반 스타일.
오케이. 8대 0.
외모 투표 한 줄 평.
요거 두 개를 보고 해야 되는 건가요?
아이 뭐 전반적으로
또 알고 있으니까 평상시 얼굴들을.
솔직히 이렇게 봤을 때는 주헌이 형이 훨씬 낫지.
그러면 뭐 다르게 봤을 때는
얼굴만 보고 성격 빼고.
성격 빼야죠.
아, 얼굴 외모.
성격 빼면 누가 이제 확 기우니까.
그치, 확 기울지.
<laughs> 누군지 모르겠지만.
한 명을 확 기울어요.
<laughs>
나 그냥 추멘 승이라고 할게요.
네, 이유는?
네. 이유는 그냥 덕현이 처음 봤을 때 내가 너무 실망했어.
너무 못생겼어?
키도 너무 작고 저게 해설위원이니까 싶기도 하고.
덕현이가 여성분들이 굉장히 좀 선호합니다.
아, 그래요?
네, 여자들한테 호감을 많이 얻어요.
누가 그러죠?
아, 저 주변에 들은 얘기들이 좀 있어.
오, 그래?
네, 주변 방송인뿐만이 아니라 쭉 해서 생각보다 선호도가 높아요. 어떤 이유일까요?
또 젊은 애들 취향이 독특한 건가?
아, 세대 차이다.
<laughs> 세대 차이 같은데 이거.
이거 괜찮다, 귀엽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5명 이상입니다.
말빨로 조지나 보네.
얘가 친절하게 말로 되게 잘 얘기하니까.
카톡에다 이렇게 물결 같은 거 여러 개 보내고 그러나 보네.
일가견 있잖아요. 여자 속마음 아시는데.
와로서.
네.
되게 잘 알죠.
네.
여신 폭격기 <laughs> 황덕연이 아니고 솔직히 김종찬이지. 근데 저는 주헌이 형 고를 것 같아요. 이 사진 두 개만 놓고.
네, 고맙습니다, 폭격기 씨.
네.
I H I.
<laughs> 매드 몬스터.
I H I.
둘 중에 누가 더 낫나요? 외모? 외모만.
아, 저는 개인적으로 둘 다 못생겼다고 생각하지 않은데 주헌이 형이 한 표.
오, 이유는?
뭐 제가 생각했을 땐 주헌이 형이 좀 더 선이 더 굵게 생겼고 남자답게 생긴 것 같습니다.
자기 포함해서 3명 중에 순위는? 아, 1, 2, 3?
아니요. 1,
1, 2, 3. 겸손하시네요.
네, 저는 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요즘 뭐 악플이 두려우신가요?
그때 어제 라이브 광고할 때도 많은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고맙습니다.
Bye, BYE.
둘 중에서 누가?
누가 낫나?
저는 주헌이 형이요. 아니, 덕현이 솔직히 보면서 잘생겼다 생각한 적 없거든요. 귀엽다고 막 귀엽다는데 솔직히 그것도 이해 안 되고.
외모 투표. 아, 이렇게 고민하는 사람 처음 봤네.
그래도 면도하고 깔끔한 황덕연 위원님으로.
어? 아, 진짜?
아니다. 주헌이 형으로 하겠습니다.
아, 번복?
네.
아, 이유는?
그냥 사진이 좀 더 잘 나온 것 같아요. 갸름하고.
사진 말고 그냥 외모.
외모? 그래도 뭐 등치도 있으시고 키도 크시고 하니까 그 아우라가.
거의 그러면 외모 비슷한데 등치발로 이기고 있네. 오케이,
아, 지분이 좀 자극적인데.